사일오 총선을 맞아 우리 지역 후보들의 자질과 공약을 살펴보는 후보자 개별 대담. 오늘은 포항 북구 정의당 박창호 후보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번 선거에 출마하게 되신 이유, 출마의 변부터 말씀해 주시죠.
예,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조금 불편해도 참고 조금 더 가진 사람들이 조금 더 덜 가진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서로 격려하면서 힘을 보태면서 이 위기를 돌파해 나갑니다. 포항은 지난 수십 년간 한나라당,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의 정치적 영지였습니다. 육선에 사선을 한 국회 부의장도 나오고 대통령을 하신 분도 나왔지만 어, 이명박 대통령 재임 시절에 포항은 오히려 마이너스 경제 성장을 했습니다.
네. 네.
포항을 꼭 바꾸고 싶습니다. 정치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거대한 불평등과 차별의 사회를 반드시 바꾸고 싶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국세청 통계를 보면 종합소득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의 절반이 넘는 오십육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어, 근로소득세를 내는 월급쟁이만 보더라도 상위 일 퍼센트가 하위 삼십 퍼센트보다 소득이 더 많습니다.
네.
또 집을 열 채 이상 가진 다주택자도 삼만 칠천 가구나 됩니다. 바로 이러한 불평등이 만연한 격차 사회를 꼭 바꾸고 싶습니다.
네. 후보로서의 자질을 알아보기 위해서 본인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경력을 위주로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포항을 떠나지 않고 포항에서 결혼하고 또 애 놓고, 어, 포항에 있는 학교, 고등학교까지 보내면서 그 진보적 시민운동을 해왔고 또 자영업을 하는 아내와 같이 살아왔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지난 이십 년 전 그 아이엠에프 시절에는 그 실업극복 시민운동 본부를 만들고 그 사무국장으로서 저소득 실직자에 대한 긴급구호 활동과 무료급식소를 만드는 활동을 했고 또한 그 성과로 지금의 포항 나눔 자활후견 기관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네. 음.
또 포항 환경운동연합 운영위원장을 지내면서 포항 환경을 지키는 일을 했습니다.
네.
어, 포항에서 사회복지활동가로 또 환경운동가로 시민운동가로 진보 정치인으로 살아왔습니다. 포항을 가장 잘 알고 또 우리 포항의 서민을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적임자라 생각합니다.
음. 네.
포항 북구에는 박창호 후보님 외에 더불어민주당 오중기, 미래통합당 김정재 현 의원 등 세 분이 출마했는데요. 박창호 후보께서는 다른 후보들과 비교했을 때 본인의 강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구보다 포항을 가장 잘 알고 있다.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항에서 애 놓고 또 교육시키고 포항을 떠나지 않고 이렇게 포항에서 진보적 시민운동, 진보정치 활동을 해왔던 후보는 그 세 명의 후보 중에서 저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정말 포항의 시민들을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책임자다. 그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포항 북구를 위해서 어떤 공약을 갖고 계신지 주된 것들 위주로 자세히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선 그 경북 동해안에 십조 원 규모 이상의 해상풍력단지를 만들겠다는 계획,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전남이 사십팔조 정도 들여서 그 팔 점 이 기가더블유, 어, 기가와트 정도의 해상풍력 발전을 추진하고 있는데 일 단계로 아마 그 한 십조 정도 드는, 그러니까 원전으로 비교하면 한, 원전 한 기보다 좀 더 많은 정도의 용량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한전하고 엠오유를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네.
포항이 그 경북 동해안은 그 원전이 가장 밀집돼 있고 사실 원전으로부터 피해도 좀 많이 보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 포항이 바로 이런 그 해상 풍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일 단계로 한 십조 원 정도 되는 그런 사업을 그 포항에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음. 음. 네. 네.
어, 그리고 코로나 사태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굉장히 시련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네.
공공의료의 중요성이 굉장히 커졌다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공공의료를 내팽개치고 영리병원 중심으로, 영리 중심으로 하는 미국의 사태를 보면 공공의료의 중요성이 너무나도 뭐 절박하게 좀 깨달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 민간 의료기관의 공공성을 지키는 한편 국가 감염병 전문병원을 설립해서 방역과 치료 양 부분에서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질병관리본부를 질병관리청으로 승격시켜서 어, 신종 감염병이라든가 재난 재해 예방과 대책을 체계적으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음.
또 포항의료원의 인력과 그 시설을 현대화시켜가지고 대학병원 수준으로 확충하고 포항 동부의 어떤 거점 의료센터 역할을 하도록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인구 오십만 넘는 도시 중에서 수도권 제외하고 나면 대학, 그러니까 의과대학이 없는 곳이 포항이 거의 유일하다시피 합니다.
네. 음.
어, 포항이 의과대학을 주-, 어, 유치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또 그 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그 모든 국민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 재난소득, 재난 기본소득을 이제 온 국민에게 이제 보편적으로 지급해야 된다는 거 하고, 또 코로나가 가져오는 경제적인 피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코로나 뉴딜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기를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음. 네. 음. 네.
자영업자 보호를 위해서 그 임대료 인하, 임대료 뭐 적정 수준의 인하에 대해서 이제 그 정부가 그 긴급 경제 명령이라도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사업장에 대해서 그 해고를 코로나 위기가 끝날 때까지 몇 개월간 금지하는, 그러고 그동안의 그 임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정부가 적절하게 지원하는 그런 대책을 가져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네. 음. 일단은 뭐 해상풍력단지를 조성할 계획도 갖고 계시고 공공의료원의 중요성을 좀 강조해서 의과대학을 설립해야겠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요.
음. 음. 예. 예, 예.
또 코로나 뉴딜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겠다 이런 다양한 공약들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지금까지는 후보 공통 질문이었습니다. 이제는 개별 질문을 좀 드릴게요. 어, 우선 정당과 관련해서 정의당이 끝내 비례연합정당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에 대해서 원칙을 지켰다며 지지하는 입장과 또 민주진보 진영의 승리를 위해선 참여해야 했다는 지적도 적지 않은데요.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꼼수에 꼼수로 대응하겠다는 것은 정도가 아니라 봅니다. 그 대한민국의 원칙과 정도를 지키는 정당, 정의당이 반드시 필요하다 생각하고요.
네.
저는 그 우리 국민들의 가슴속에 늘 살아있는 바보 노무현 대통령이라면 이런 국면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까?
음.
저는 노무현 대통령은 원칙대로 하셨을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정의당은 어렵더라도 원칙과 정도를 걷는 정치 개혁의 길을 가겠습니다.
음. 미래통합당은 이번 총선을 정권에 대한 심판론으로 치르고 있고 여당은 힘있는 여당론을 내세우고 있는데 그럼 정의당은 이번 선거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칠십 년 양당 정치, 기득권 정치를 타파하고자 합니다. 한국 정치는 불행하게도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상대의 잘못으로 인해서 평가를 받았고 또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 왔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칠십 년 양당 중심의 기득권 정치를 타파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한 발짝도 앞으로 전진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불공정 대기업 중심의 특권 경쟁체를 타파하고 국민의 삶을 우선시하는 그런 정치 체제를 만들겠습니다. 이제 국회를 바꿔야 합니다. 기득권 정치와 특권 경제를 바로 잡는 일, 바로 정의당과 저 박창호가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어, 진보 정당을 지지하지만 내 표가 사표가 될까 봐 찍지 못하겠다, 이런 유권자들도 있는데요. 이런 유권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세상을 바꾸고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소신 있는 선택이었다 봅니다. 진짜 사표는 의미 없이 찍는 한 표가 진짜 사표라 생각합니다.
네.
어, 정의당을 찍으면 정의당이 되고 박창호를 찍으면 박창호가 됩니다. 국민에 의해서 탄핵받은 대, 전 대통령을 찍었던 그런 표, 그런 것이 바로 저는 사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어, 공약의 대부분이 복지 확대 관련입니다. 현 정부가 추진하는 복지 정책에 대해서도 포퓰리즘, 퍼주기라는 비판도 많은데요. 이런 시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 아이엠에프 보고서를 보면 작년 말에 나왔는데요. 그 원래 한국의 그 국내 총생산 대비 그 정부 재정 지출을 비교한 게 있는데요.
네. 음.
그 이십삼 점 팔팔 퍼센트로 지이십 국가 중에서 열아홉 번째.
음.
그리고 그 오이시디가 선진국이라 분류하는 서른다섯 개 국가 중에서 서른세 번째였습니다.
네.
이것이 말하는 통계는, 통계는 거짓말을 하지 않잖아요.
네.
통계는 한국 정부의 재정 지출이 굉장히 극우적인 형태를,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보-, 보면 경제 지출이라든가 정부의 그 형태가 굉장히 극우적이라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 보편적 복지를 폄하하기 위해서 보수 언론이라든가 야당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실제로는 맞지 않다는 거죠.
음.
그 오히려 한국은 아, 어, 복지 지출을 더 확대해야 되는 나라고, 그를 통해서 서민의 삶을 개선시키고 또 바꾸어 나가는, 불평등과 차별을 바꾸어 나가야 되는 그런 사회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어, 어떤 선거 전략으로 지금 임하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특별한 망도는 없습니다. 그 진정성과 진실 하나로 시민들을 만나고 또 누구보다도 포항을 잘 알고 있고 서민의 아픔과 서민의 삶을 대변할 수 있는 후보라는 것을 시민들에게 알려나가겠습니다.
네.
또 당당하게 시민들의 평가를 받겠습니다.
네. 끝으로 이제 유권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드리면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코로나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조금 불편해도 참고 또 조금 더 가진 사람이 조금 덜 가진 사람하고 함께 나누면서 이 어려운 시기 꼭 돌파해 나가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하나로 하나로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 일오 총선 후보자 개별 대담, 포항 북구 정의당 박창호 후보 만나봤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